안녕하세요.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흙놀이 한번 해보려고 해요. 아이고, 맨날 그냥 돌아다니라고 정신없었죠. 이게 뭘까요? 이게 소꿉장난하는 거야. 소꿉장난하는 거. <laughs> 자, 이렇게 화분이 있으면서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수입품이에요. 수입해서 온 거고요. 자, 이렇게 놓고 작품을 그냥 한번, 작품이라고 할 것도 없지만 여기 이렇게 해서 제가 리톱스를 한번 심어 볼 거거든요. 자, 이걸 할까? 이렇게 화분이 있는 거는 몇 가지가 있어요. 화분이 있는 것도 있고요. 자, 화분이 없는 것도 있어요. 자, 이렇게 화분이 없이 그냥 이렇게 나무 밑둥만 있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나무 밑둥만 있는 걸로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요. 그래서 자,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. 밑에는 저는 무거워서 항상 난석이라든가 펄라이트를 많이 깔아요. 난석이라든가 펄라이트를 깔면 무겁지가 않아요. 그래서 참 좋고요. 저는 그래서 이걸 많이 사용한답니다. 자, 이렇게 밑에다가 깔아준 다음에 난석이나 펄라이트 깔아주고요. 여기다가 마사토 좀 깔아줬어요. 같이 섞어주면 물마름도 좋고, 이렇게 이게 지금 펄라이트랑 많이 있는데 물기가 살짝 있어서 막 흙만 엄청 넣은 것 같죠? 그렇지 않아요. 자, 어떻게 해줄 거냐면, 저는 아직 해보진 않았는데 그냥 같이 저 혼자 하려다가 같이 하면 재밌잖아요. 이렇게 둥글게 해줄 거예요. 흙을 위로 이렇게 올라오게끔. 자, 이렇게 해주고. 사실은 지금 리톱스를 제가 분갈이를 했어요. 분갈이를 했는데 하다 보니까 아이고 또 영상을 또 안 찍었네. 그래서 제가 영상을 그냥 찍으려고 다시 이렇게 놓고 그냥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조금 더 올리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. 하고 나서 물마름 좋게 하려고 저는 펄라이트 많이 섞었는데 그래도 펄라이트 섞었고요. 여기다가 뭐 섞었냐면 지렁이 분변토, 그 다음에 계란 껍질도 같이 섞었어요. 계란 껍질도 같이 섞었고요. 자, 이렇게 자 해준 다음에 여기를, 이거는 구매할 수 있습니다. 밑에 화분이 없는 거는 2,000원, 2,500원이고요. 화분이 밑에 이렇게 달려있는 거는 3,000원이에요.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. 리톱스를 한번 심어 볼게요. 자, 리톱스를 제가 손질을 좀 다 해놨어요. 이렇게 키가 쑥 자랐죠? 그러면 이건 조금 살짝 웃자란 거예요. 자, 리톱스는 이 얼굴에 따라서 이름이 바뀌고요. 얼굴 모양이 선명한 게 좋은 거래요. 자, 그거 아시면 되고요. 이 친구는 벌써 분지했어요. 자, 그래서 분지해서 두 개가 나왔답니다. 자, 그리고 꽃대 무른 친구도 있어요. 여기도 지금 분지하려고 하는데요. 여기가 열어졌을 때, 이거 하나잖아요. 하나에서 열어졌을 때 두 개가 나올지 세 개가 나올지 네 개가 나올지 그건 아무도 모른답니다. 원탈피 할 수도 있고요. 몇 개가 탈피 같이 해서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이 친구 가장 긴 친구 한번 심어줘 볼게요. 이런 친구는 여기를 살짝 꽉 잡아주고요. 그냥 심으시면 돼요. 쑥 밀어 넣으시면 열매처럼 넣으시고요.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잡으시고 쑥 밀어주시면 됩니다. 이거는 완전히 장난감, 저기 소꿉놀이, 소꿉놀이. 우리 어렸을 때 흙 가지고 장난하고 막, 이거는 분재한 거. 엄마 놀이, 아빠 놀이 막 그런 거 했잖아요. <laughs> 자, 그런 거 같이 재밌어요. 흙놀이 하는 거는. 그죠? 자, 이렇게 조금씩 섞어주면서 흙이 떨어지면 옆으로 조금씩 더 넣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여긴 나중에 마사로 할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 잡고요. 그냥 쑥 밀어주세요. 쑥 밀어주면 다 들어가요. 그리고 밑에서부터 흙을 이렇게 올려주세요. 열매가 많이 열렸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으로 쑥 밀어주고요.
아주 작은 거 여기다 하나 더 넣어볼까요? 방법은 그냥 자기가 봐서 예쁘면 돼요. 그쵸? 이렇게 하고 이렇게 흙이 막 묻었으면 이렇게 살살 털어주면 돼요. 제가 언니들에게 공구할 때 붓 드렸죠? 그 붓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. 선물로 드렸잖아요. <laughs> 띠리리 어디에 열매가 많이 열렸으면 좋겠나 보시고 이렇게 같이 엮어주면 되고요. 이 친구들을 쑥 깊게 해주면 더 좋아요. 그러면 옷자란 아이도 표가 안 나잖아요. 그쵸? 옷자랐는지 옷자라지 않았는지 아무도 모른답니다. 쑥 넣어주세요. 너무 가깝게 넣어주시면 안 돼. 너무 따닥따닥 붙으면, 왜냐, 얘네가 이제 나중에 탈피하잖아요. 그럴 때 방해가 되니까 너무 가깝게는 하지 마시고 적당히 해주시면 됩니다. 열매가 열린 것 같은가요? 자, 쑥쑥 자랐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 리톱스 주변에 상처가 입으면 안 돼요. 상처 입으면 안 되니까 조심하셔요. 핀셋 사용하실 때. 띠리리리리 하나가 남았는데 어디다 심어줄까? 여기다 심어줄게요. 자, 이렇게 다 했어요. 벌써. 금방 하죠? 자, 그리고 나서 자, 부족한 부분은 흙을 조금 더 채워줄게요. 왜냐면 얘네들이 볼록 올라와 있으면 보기가 안 좋잖아요. 그러니까 쑥 깊숙이 넣어준다는 생각으로 흙을 조금 더 넣어주면 좋겠죠. 자, 이렇게 흙을 더 넣어주고요. 그 다음에 한번 흙 같은 거 있는지 보고 마사 올려주면 돼요.
자, 마사 한번 올려줄게요. 끝났어요. 금방 끝났죠? 저는 여기는 가는 마사 뿌려줄 거예요. 가는 마사를 해주면 영상을 찍을 때 누군가가 카메라를 만져주면 좋은데 혼자 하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네요. 자, 이렇게 하고 이렇게 지저분한 거는 좀 뽑아내고요. 마무리 됐어요. 꼭 소꿉장난하는 것 같아요. 그죠? 자, 안 된 것은 다시 조금 더 보충하면 되겠죠? 그리고 지저분한 거는 이렇게 흙이 여기는 지금 물을 안 줄 거예요. 분무만 한번 살짝 해줄 거고요. 지저분한 거 흙 다 뽑아내고, 자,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거는 화산석이잖아요. 그냥 여기다 하나 이렇게 해주고요. 알라리 깔라리 뽀뽀한대요. <laughs> 자, 이 친구 제가 공부한 건지 알죠? 자, 이렇게 해주면 어떤가요? 괜찮은가요? 흙놀이 했어요. 잠깐 리톱스 가지고. <laughs> 자, 이렇게 마무리 해볼게요. 얼라리 깔라리 뽀뽀한대요. <laughs> 자, 이렇게 많이 웃는 날 되시고요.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 자, 오늘은 모두 모두 뽀뽀하면서 많이 웃는 날 되세요. 아유, 엔돌핀 팍팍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찰흙화분과 다육사랑도 뽀뽀해야지. 띠리리리. 구독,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많이 웃는 날 되세요.